자, 지금 2시가 되면서 상당히 전체적으로 시장을 완전히 찍어 눌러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 전부 다 완전히 하방으로 밀어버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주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뭐 찌라시 뭐 하나 또 날리고 겁을 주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죠. 완전히 이거 뭐 사기꾼들이죠. 완전히 보면 보나마나 북한 어쩌고 찌라시 하나 날리고 겁을 주고 전체적으로 시장을 같이 밑으로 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같이 시장을 밀고 겁을 막 주고 있죠. 다시 들어올릴 게 뻔합니다. 뭐나 한두 번 이거 구경한 게 아니죠. 이렇게 쭉 눌렀다가 별거 아니었는데 왜 팔았는데 이러면서 이제 또 들어올리겠죠. 자, 참 보면은 그런 게 계속 지금 보면은 빅텍이 마이너스 오늘 마이너스 17%까지 내려쳤죠. 마이너스 17%까지 내려쳤다가 지금 보면은 1시 45분부터 해서 아주 강력하게 지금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17%까지 갔었으니까 지금 8%면 뭐 어마어마하죠. 한 20% 정도 지금 밀어 올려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북주들은 확 떨어지고 있죠. 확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업종 대표주들도 분위기가 뭐 이렇게 좋지 않고, 제약바이오주들이 이 순간적으로 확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쭉 밀리고 있죠. 1시 45분부터 해가지고 지금 바닥으로 밑으로 밀고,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로 1시 45분부터 해서 쭉 밑으로 밀리고 있죠. 전부 다 비슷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 쭉 밀죠. 자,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 뭔가 또 북한이 삐라를 날렸다거나, 쌍용차는 상가 유지하다가 지금 시장이 이제 확 무너지면서 같이 밀려버리고 있죠. 밀려버리는 뭐 상가 풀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위기가 다 비슷하죠. 다 비슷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이제 저렇게 밀면서 이 제약바이오 주들을 아주 강하게 밑으로 후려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쭉 가다가 이제 확 후려쳤죠. 확 후려쳤는데 시장 수급을 보면은 이 지금 외국인이 코스닥 시장을 이렇게 가다가 완전히 갑자기 밑으로 매도를 엄청나게 지금 때려버렸죠. 순간적으로 매도를 때려버렸고, 그러나 기관은 그냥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대로 매수 방향으로 가고 있죠. 외국인이 확 밀어쳤고, 거래소 쪽도 외인 기관이 1시 45분 기점으로 밑으로 뭐 후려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후려치면서 이 지금 전쟁 관련주 방산주들은 확 끌어올리죠. 빅텍하고 스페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모습은, 자, 지금 뭔가 문제 있다, 북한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런 거니까 지금 큰일 났다, 이런 신호를 자꾸 주고 있는 거죠. 근데 알고 보면은 별일이 없죠. 지금 이거 완전히 막 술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북주는 이렇게 끌어내려지고 있고, 얘들도 춤을 추면서 막 올라서고 있는 그런 분위기죠. 지금 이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지금 뉴스를 찾아보면은 별다른 이슈가 없습니다. 지금 뭔가 찌라시로 뭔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11시 40분에 이제 북한 120만 장 삐라 살포 예고, 정부 즉각 중단하라, 이런 소식이 나왔고, 지금 북한 관련된 뉴스가 이제 조금 뭐 늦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지금 별다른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고, 지금 주식시장에 먼저 찌라시가 좀 도는 모습 또는 뭔가 이 북한에서 이런 삐라를 날렸다, 이런 소식이 지금 나왔다거나 그런 게 좀 진행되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좀 들죠. 그러나 삐라를 날렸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후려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아니죠. 삐라 뭐 날리고 다 예고를 했었는데 그거 뭐 좀 날라온다 그래서 어떻게 뭐 이거 큰일 났구나 뭐 이런 거는 사실 아닌데, 지금 그런 분위기를 상당히 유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 번씩 이렇게 막 후려치죠 보면, 지금 뉴스들 쭉 보면은 속보 이런 부분에도 별거 없습니다. 지금 별거 없죠. 자, 별거 없는 상황이고, 전체적인 뉴스를 보더라도 북한 관련돼서 뭐 어떠한 소식이 그렇게 나온 부분은 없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없는데 지금 주식 시장의 흐름으로 이제 대강 유추를 해 보는 거죠. 주식 시장의 흐름으로 유추를 해 보면은 지금 이제 빅텍을 순간적으로 확 끌어올리면서 뭔가 북한 관련된 뭔가 큰 일이 나타난 것처럼 그렇게 꾸미고 있죠. 그렇게 지금 유도를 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순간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니까 뭔가 뭐 문제가 크게 뭐 발생했나 보다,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할 수 있는 거죠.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조금 이 뇌동매매를 이렇게 하는 스타일의 투자자들은 이게 순간적으로 올라오면, 아, 뭔가 내가 지금 유차도 없지만 이거 뭔가 큰 일이 생겼나 보다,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 따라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는 분위기가 나타날 때, 하락을 하는 분위기가 나타나면은 그냥 일단 팔고 보자, 일단 팔고 보자 하면서 이제 매도에 손이 가서 좀 잘라버리는 그런 뇌동매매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을 지금 상당히 유도한 그런 시장 분위기를 연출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경험을 정말로 많이 했죠. 보면 이런 북한 이슈로 이렇게 끌어내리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나면은 항상 이제 되돌리는 모습이 항상 나왔습니다. 보면 오늘도 뭐 그렇게 전개되겠죠. 그렇게 전개될 가능성이 상당히 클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이제 업종 대표주들도 지금 보면은 1시 45분부터 해가지고 좀 밑으로 밀어버리고 있죠. 이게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좀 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하방으로 밀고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각종 술수가 아주 난무를 하고 있고, 빅텍은 난리가 났죠. 이렇게 크게 또 크게 정말 크게 올렸죠. 그러다가 완전 크게 후려쳤다가 다시 또 올라서는 그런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북주는 한번 크게 밑으로 밀렸다가 다시 또 올라서고 있죠. 다시 올라섰다가 밀렸다가 완전히 그냥 술수가 난무하는 그런 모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북한 관련된 그런 종목 가지고 이렇더라 저렇더라 하면서 찌라시 흘려서 시장을 완전히 그냥 흔들어 버리는, 뒤흔들어 버리는 그런 모습이 좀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그렇지만 이제 북한 관련된 이런 부분으로 흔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나스닥 선물은 뭐 0.35% 정도 상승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지금 이제 조금 내려온 그런 모습인데, 상당히 투자 심리를 흔드는 그런 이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 정도로 좀 바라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빅텍스페코 열심히 끌어올렸다가 이제 또 흔들면서 좀 내려가고 있죠. 상당히 인위적인 그런 시장 흔들기가 전개가 한번 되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분위기로 지금 상당히 좀 많이 흔들리면서 내려온 종목들이 많이 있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곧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흔들어 댔으니, 근데 찾아보니까 별다른 거 없는데, 그러면서 다시 이제 시장은 좀 안정을 찾아가겠죠. 그렇게 전개될 걸로 보입니다. 최근에 보면 이 북한발 이런 이슈를 핑계 삼아서 이런 흐름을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보면 최근에 뭐 그런 모습이 아주 자주 나오고 있죠. 얘도 지금 한번 상한가까지 유지하다가 밀렸다가 다시 뭐 별거 없는데 이러면서 다시 좀 올라가서 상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타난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한번 크게 흔들고 다시 아마 돌려 세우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외국인이 한 번에 확 그냥 밀어쳤죠. 540억 가지고 시장을 완전히 지금 흔들어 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좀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별다른 뉴스가 없다 그러면 조금 다시 정상적인 흐름으로 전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상당히 인위적인 흔들기가 현재 진행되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